사단법인 한국신장장애인협회 경기협회 성남지부가 오늘 오전 열한 시 신한펠리체 연회장에서 이천이십삼 년 혈액투석 환우를 위한 제십일 회 우울증 예방 웃음 한마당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 행사는 내빈 소개에 의해 권예숙 성남지부장의 대회사와 표창장 수여 순으로 진행되었고, 김재균 복지국장의 신상진 성남시장 축사가 이어졌습니다. 오늘 행사에서 신장장애인 복지발전에 기여한 유공자로 김은경, 안병용, 이안심, 임남혁, 진정하 오 명이 성남시장으로부터 표창패를 받았으며, 박주찬, 박세휘 이 명이 김태년 의원과 윤영찬 의원의 표창을 수상하였습니다. 오늘 행사에는 성남시의회 조우현 의원, 이군수 의원, 윤혜선 의원, 성혜련 의원을 비롯한 유석현 장애인연합회 회장, 이필재 신체장애인복지회 회장, 김화주 시각장애인협회 회장, 이기원 장애인연합회 후원회 회장 등이 참석하여 제십일 회 우울증 예방 웃음 한마당 행사를 빛내주며 축하해 주었고, 또 이들은 행운권을 추첨하여 참석자들에게 공기청정기와 이불 등의 푸짐한 선물을 전달하였습니다. 이상 굿타임즈였습니다.